자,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죠?
메꾸리.
메꾸리.
저 세수도 안 했어요. 찍지 마세요.
아, 힘들게 사시네요. 세수도 못하고 나오셔가지고 막 중노동에 시달리고 계시는군요. <laughs>
지금 5분 했는데 빨리 오늘 할 거 다 한 것 같아요.
오늘의 작업은 창문을 만드는 작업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창이 들어갔고요. 이 창은 유리로 끼워 넣기 조금 위험할 것 같아 가지고 안쪽에 렉산을 넣었어요. 렉산 이중 렉산이죠? 그러니까 1mm짜리를 넣었습니다. 이 창을 보시면 사실 안쪽으로 이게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먼지가 잘 껴요. 그래갖고 살짝 가까이서 보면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예쁘게 잘 들어갔네요. 자, 이건 지금 문을 만들고 있는데 아직 프레임만 만들었습니다. 프레임만 <laughs> 만들어서 안 움직이니까 이렇게 걷어가지고 아이고 옆으로 놓고 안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아유, 반짝반짝 해가 잘 들어오죠. 야, 부드러. <laughs> 부드러. 너 이쪽으로 들어오면 안 돼. <laughs> 나가. 야, 너 나가. 자, 여기 창 넣을 거야. 이쪽으로 들어오지 마. 어쨌든 여기 이 창은 이렇게 안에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열려서 환기를 시킬 때 문을 안 열고 창만 이렇게 열면 저쪽 환풍기가 돌아갈 때 아무래도 공기가 환기가 잘 되겠죠? 여기 아내가 구멍을 때운다며 여기 빠다를 발랐어요. 내부용 빠다, 퍼티라고 그러죠? 전문 용어로는 빠다라고 그러더라고요. 어쨌든 퍼티를 발랐는데 페인트랑 색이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티가 나네요. 이거 페인트 칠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에이, 부들아, 따뜻하니 좋지 여기? <laughs> 어? 야, 점잖하다. 거기 앉아있으니까 뭔가 어울린다 너. 어쨌든 오늘의 작업은 이렇게 창을 만드는 작업이었습니다. 오늘의 작업 여기까지 끝! 너도 한마디 할래, 부들이? 응? 자, 여기로써 작업을 마치겠습니다.